구 티 정도 되는 거 만 팔천 원.
구티 만 팔천 원.
그 다음이 십이 티예요?
예.
십이 티는 얼마예요?
이만 이천 원.
무지하게 올라갔네.
아, 이게 뭐 나무가 뭐 개판이래요, 이게요.
아, 진짜 장난이 아니네.
음,
심해요. 아주 심해요.
음.
장난이 아니네.
알아, 알아. 예, 됐습니다.
진짜 삼천 원대네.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간 거야? 예전에는 천몇백 원에 갔는데 이거.
이것만 살 거야?
어, 더 못 사겠는데? 더 사야 되는데 원래. 안녕하세요, 미솝티비입니다. 원형톱으로 OSB 합판을 재단합니다. 트럭이 있으니 작업대로도 활용이 가능하네요. OSB 합판에 실리콘을 바르면 더 튼튼하게 붙습니다. 밑에 라인만 딱 맞추면 돼. 밑에만. 그렇지. 끝부분에 레이저로 수평을 맞추고 벽을 붙여나가야 작업하기가 편합니다. 델타 피스로 고정했습니다. 다용도야, 다용도. 창아. 음. 아유.
이 위에서 보는 풍경도 나쁘지 않구나. 선반이 들어갈 부분이라 자투리로 남아있던 OSB 합판을 조각조각 활용했어요.
수평을 어쨌든 맞춰서 해야 나중에 물릴 때 이게 똑바르게 물리잖아. 그러니까 그냥 레이저를 쏴서 여기 면을 맞춰서 그냥 그어준 거지 내가 이렇게. 그럼 요대로만 면만 자르면 여기 나중에 이제 옆에다가 면 붙일 때도 똑바르게 나오지. 쉽지 않다는 걸 해봐야지 자기가 알아. 아유, 아유. 오, 잘하네.
연성 안 했는데.
기다려, 한 번에 들게. 지금 이 레이저를 띄워놓은 이 레벨로 해서 천장이 이제 만들어질 건데 에스티 사십오 타카로 해서 일단은 찍어줄 거고, 판넬 같은 경우에는 힘이 약할 수 있기 때문에 나사로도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추가로 박아줄 거야. 그래서 레이저가 이렇게 있으니까 편하네. 그지?
음, 쉴 때였지.
그전에는 이거 하나하나, 어, 하나하나 나무로 해가지고 맞추고 했는데.
그러니까.
그냥 이거 짜투리 각재 남은 걸로 그냥 따닥따닥 그냥 써야 되겠다. 원래 한 방에 가는 게 좋긴 한데.
다.
그리고 타카 핀은 여기서 조금만 더 들어갈 수 있게 에스티 사십오로 친 거거든.
각재가 몇 센치지?
각재가 이 점 팔.
이 점 팔에다가 이게 몇 티짜리야?
응. 그래 한 구 티 되겠지? 구 티 정도.
그러면 이 점 팔에 구 티면 삼 점 칠 정도니까 사 점 오짜리 썼다는 거잖아.
그치. 너무 길면은 안 들어가. 타카핀 튀어나와. 그리고 이제 나무를 박을 거기 때문에 디티 오십으로, 디티 육십사로 박아도 되는데 육십사로 박으면은 타카핀이 좀 튀어나와. 난 그게 좀 되기 싫어서 나는 그냥 디티 오십으로 하거든.
어. 음.
근데 디티 오십이 이제 그냥 없다. 그럼 육십사로 하면 돼.
음.
이백이십삼이니까 이백이십삼 나누기 삼.
칠십사야, 칠십사.
칠십사. 네, 이렇게 표기해주고. 오, 거의 맞아.
칠십사?
처음에 할 때는 상을 이렇게 일일이 센티미터로 체크하고 하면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내가 생각해낸 방법이야, 이거는. 그냥 오에스비 합판의 크기 백이십삼 센티미터, 현재 백이십삼 센티미터니까 백이십삼 센티미터짜리 그냥 각재를 하나 잘라서 나누기 삼으로 하면 지금 얼마랬지?
음.
칠십일?
사십일.
아, 사십일. 사십일이면 그냥 사십일 센티미터에 체크를 이렇게 해놓는 거야. 그 다음에 팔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이게 오에스비 합판이라고 생각하고, 여기가 더 안 보여야 되니까 여기 끝부터 우리가 붙여야 되잖아. 여기에 상이 하나 들어가겠다.
거기서 체크를 해가지고 상 건다고?
어, 어, 여기에, 어, 여기에 상이 하나 들어가겠다. 그리고 여기도 상이 들어가야 되는데 항상 끝에 상에는 어, 반 정도 거는 게 좋잖아.
반거리 해야 되니까.
여기도 하나의 표시를 이렇게 해놓고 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에 상이 들어가겠다.
음.
이렇게 해놓으면은 좀 편하겠지 아무래도. 여기는 이제 여기가 마무리 또 체크하고 체크하고 상 체크하고 여기 마무리 이런 식으로. 어, 마지막 거는 어차피 잘라야 되니까 상관이 없어. 처음에 우리가 엄청 실수했잖아, 이것 때문에.
맞아. 또 실수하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
<laughs> 모르겠어.
해- 여기 이렇게 했는데, 어? 또 안 맞는데? <laughs>
<laughs> 잘하시는 분들은 이게 각재를 그냥 대고 바로 이렇게 찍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우리는 실수도 안 하고 조금 편안하게 더 작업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가 아까 표시해 놓은 곳에다가 박는 거야. 이렇게 두 개.
반대편은 저렇게 해서 이렇게 박아놨는데 여기서는 또 헷갈려서 이렇게 박는 경우가 있어.
음.
알지? 이거 이렇게 박으면 절대 안 되고. 자, 이렇게 하고 우리가 미리 잘라놨던 각재 좀 줄래? 이대로 해놓으면 그냥 이 옆으로 찔러주면 되니까. 아까 만들어놨던 이게 딱 그냥 오에스비 합판 크기니까 맨 끝부터 이렇게 딱 들어간다 치면 딱 상에 딱 반 걸리는 거야.
어.
이렇게 반 딱 상에 걸리지. 응. 자, 이제부터는 <laughs> 가이드 없이 빨리 시작하자. <laughs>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일정, 일직선 맞추기 위해서 원래는 이게 먹줄 튀겨주고 하기도 하는데 우리 레벨기 있으니까 한 네 방 정도. 그러면 튼튼해지지. 여기도 레벨기 맞춰서 이 작업은 이제 천장에 힘 받을 수 있게끔 작업해 줄 거거든. 조금 약한 부분만 피스를 좀 박아야 될 것 같아. 이중 길이로 구멍을 한번 내주고 그 다음에 피스를 박아줘야 이 각재가 부셔지지가 않아. 이 끝에 거는 어차피 다 수평이 맞으니까 백 퍼센트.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올려. 머리로 이어. 아, 씨. 이게 끝인가 보다.
아, 여기 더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지나?
더 들어가야 돼?
어, 여기 끝에 여기 모서리.
탕 쳐봐. 내 손 잡을게. 탕 쳐.
아, 씨, 안 쳐지네.
그게 다 아니야?
여기 여기 모서리. 어, 어. 아.
자, 땅에 묻혀 안 되겠다.
아. 됐어?
어, 될것 같은데.
오, 조심, 조심!
거야. 발 맞춰. 어.
It's so easy to see that you're in love with me. Carve your name next to mine on that big oak tree.
타카로 고정 후 안전하게 피스로 한 번 더 고정해 주었습니다.
It's how you want it to be. You bring me things from the store and put it at my front door. I've lost count of the times this have happened before. Not that I'm keeping score.
천장 두 번째 판부터는 수월하게 작업했어요.
이쪽에 저희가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놓고 그 레이저를 띄운 이유가 여기에 이제 상이 지나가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타카를 치면 상에 정확하게 안 박힐 수 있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타카를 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어요.
'Cause I do the same for you, just like I'm supposed to do. I'm yours, you're mine. If you ever feeling blue, rest assured I've been there too. We just pick up where we left off, then we toe the line. That's fine.
미리 바닥에 조명 간격을 표시를 해놓고 이 라인으로 해서 그대로 위쪽으로 타공을 할 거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표시를 해놓는다.
Sunday breakfast in bed, strawberry jam on some bread. And if you feel like doing anything today, then go ahead.
활짝 열어. 그거 받쳐. 그래.
I just lay here instead.
야, 일로 와. 나 쪽으로 와. 아, 저 사다리 당겨봐.
'Cause I do the same for you, just like I'm supposed to do.
하나, 당겨.
I'm yours, you're mine. If you ever feeling blue, rest assured I've been there too. We just pick up where we left off, then we toe the line. That's fine. If you ever feeling blue, rest assured I've been there too. We just pick up where we left off, then we toe the line. 'Cause I do the same for you, just like I'm supposed to do. I'm yours, you're mine.